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기도하며 주 얼굴 구하오니 이 땅 고치소서. 주여 들으소서. 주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에게 부흥을 주소서. 하나님 얼굴 구하는 세대 되게 하소서. 온 땅 덮은 주의 영광 보게.
샬롬, 이재민 집사입니다. 아, 여름 수련회, 전교인 수련회 아, 기획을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총 주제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입니다. 여러분 공연
안녕하십니까, 이병헌입니다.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번 수련회에 이병헌이 옵니다. 이병헌이 옵니다. <laughs> 꼭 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무슨 좋은 잘 말이야.
오케이, 어, 저희가 수련회를 어디로, 언제, 어, 무슨 주제로 가는지. 뭘 시간 안 되죠? 네, 인사하고, 인사하고 시작하면 됩니다.
언제부터?
지금부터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장로님이 생각하시는 공감이란?
아,
오케이, 일단 수련회 소개, 컨셉 소개해 주시면 됩니다. 뭐 언제 어디, 어디로 가서 무슨 주제로 가는지 일단 처음에 그렇게 잘라갈게요.
안녕하십니까. 이번 전교인 수련회를 맡고 있는 이영석 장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수련회 진행을 맡은 이규진입니다.
아,
여기 제일 낫구만.
일박 이일 런닝맨보다 훨씬 더 다이나믹하고 익사이팅한 전교인 수련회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요. 어, 특별히 기대가 되는 코너가 있습니다. 이번에 장로님들이 확실히 망가집니다. 여러분 꼭 오셔서 그 망가지는 현장에 목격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네, 이천십삼 년 드디어 네, 수련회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수련회 기대하는 점과 사람들이 어떤 걸 기대하면 좋을지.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은혜 받고 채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가 이번에 답사를 직접 다녀왔는데 최적의 장소입니다. 바다가 보이고 그리고 푸른 자연이 있고 그리고 너무나도 쾌적한 숙소가 있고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이백오십 명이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식당이 있죠. 그렇죠. 예. 모든 것이 만족스럽습니다. 우리가 이번 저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한 표, 한 표, 한 표.
와. 우리 인간적인 관계도 더욱더 발전되고 개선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
시킨 대로 하면 돼요. 따라하면 돼요.
전교인 수련회 화이팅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전교인 수련회 화이팅!
되고요. 예수님을 꼭 기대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효성교회 화이팅!
오. 시작!
이박 삼 일!
수련회 꼭 같이 가요. 알았지, 언니? 그리고 시우 데리고 와요. 알았지? 이쁜 시우 사랑해요.
처럼 사랑을 많이 하는 교회가 됩시다. 자, 우리 전부 다 한번 은혜 충만 받아서 앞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많이 참석해 주시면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세요.
네.
어, 그동안 부적절한 관계에 있어서 어, 저기 황순자 집사 어, 아픈 몸이지만 같이 갈 수 있기를 어, 기도할게요. 어. 저, 사랑합니다. 어, 효성교회 전교인 수련회 화이팅!
화이팅!